아, 네, 탐란하면서 이제 생강 밭자리 수천 수천 개가 뿌려진 자랑 수천 개가 있네요. 엄청 많습니다, 생강은. 네, 그래서 변이종을 하나 찾았습니다. 일반 이렇게 서성을 띠는 잎도 있고, 그다음에 요거는 서반 같습니다. 서반. 서호반으로 갈지, 예, 햇빛장애일 수도 있습니다. 네, 서호반 같아요. 산반끼 같기도 하고요. 황산반인가. 이쪽에도 보면은 이렇게 다 반들은 다 들어있습니다. 황산반은 산반은 아닌 것 같고요. 서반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보면 난초들이 이렇게 엽성이 얇은 엽성도 있고 좀 다양하게 있어요. 다양하게 있는데 잎들은 좀 작고요. 작은데 지금 입변 개체를 단엽은 아니지만 입변 개체가 몇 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난초들이 엄청 많네요. 진짜 한 수십 개, 아니 수십 개라는 수백 개 정도는 아우 너무 많이 깔려 있어서 제가 제대로 좀 보지를 못하고 있고요. 네, 근데 날이 너무 상당히 추워져서 이제는 하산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몇 개만 촬영하고, 요것도 목대 좋은 입변입니다. 변이 상당히 좋습니다. 우선 목대 좋고, 생강이라서 이쪽 지역에서는 생강을 제가 채란하지를 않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단엽은 아니고요. 좋은 입변이 하나 나왔습니다. 예. 아, 목대는 상당히 좋아요. 근데 다음 신화는 받아봐야겠지만 잎도 짱짱하고 좋은데 잎장수가 좀 많이 나온 게 흠이네요. 아주 좋습니다. 목대가 입변치고 다음 신화를 한번 받아는 봐야 되겠네요. 그래도 종자는 좀 좋아 보입니다. 이쪽에서 몇 개체만 우선을 채란을 해보고 우선은 또 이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좋은 개체, 많은 좋은 개체를 만나지 못했고요. 몇 개체 지금 마지막에 좀 보여지는 것 같은데, 다음에 또 산행하면서 좋은 개체 나오면 그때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탐란하다 보니까 아롱입니다. 아롱인데 일반 아롱이랑은 조금 다른 개체로 보여지는 새커반일까요? 아롱이 같은데 아롱아롱 거립니다. 아롱아롱 거려요. 네, 아까 저쪽에서도 사피반 같은 개체가 나와서 채란을 하긴 했습니다. 근데 이것도 아롱인데 녹점들이 많이 꼭 사피반처럼 이렇게 들어있네요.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근데 후레쉬, 아니, 핸드폰으로는 표현이 잘 안됩니다. 이렇게 조금 보입니다. 사피반처럼 보이는데 사피는 아닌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전 입장마다 다 이렇게 아롱이 반들이 좀 잘 들어있어서 여기 원정이기 때문에 색화가 나올 수 있는 기대도 있기 때문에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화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햇빛 잘 주고, 사피는 햇빛이 잘 들어오면은 잘 들어오긴 하는데 한번 요거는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